원래는 덜 끓는단 말이야. 막 난리 법석을 떠는데 내년 운세를 놓고 보면 안정적으로 간다. 올 한 해 갑진년 해운년에는 일반인들 삶도 많이 힘들었을 거야. 동서남북에 모든 사람들이 곡소리를 하고 살 수밖에 없었거든.
어,
나라를 기운을 놓고 본다면 상이야, 상. 상이 나는 해거든.
네.
무슨 사건이 일어난대. 큰 사건이 일어난대. 그 사건 하나로 인해서 술렁술렁거리기 때문에 일월 달까지는 많은 것이 시끄럽다.
네.
안녕하세요. 금호동에 살고 있는 약수암 김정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얼마 전에 시끄러웠어요, 나라가. 계엄령 때문에. 그래서 이제 탄핵이 헌법재판소에 이제 판결만 남았어요. 탄핵은 될까요?
탄핵이 안 되면 나라가 더 시끄럽기 때문에.
네네네네네.
<laughs> 근데 사실상 있잖아. 원래 이십사 년도 갑진년 해년 운세를 놓고 보면 하늘에 심판이 온다 이제 했기 때문에 기운이 바뀌게 돼 있어.
네. 네.
바뀌는 운세로 들어가기 때문에 좋았던 사람이 나빠질 수 있는 거고 나빴던 사람이 좋아질 수 있는 거야.
네네네. 어,
그게 뒷바뀌는 운세라고 보면 되는데 아마 올 한 해 갑진년 해운년에는 일반인들 삶도 많이 힘들었을 거야.
음,
곳곳에서 원성이 들어오기 때문에 동서남북의 모든 사람들이 곡소리를 하고 살 수밖에 없었거든.
맞아요. 어,
우리 한국의 나라를 기운을 놓고 본다면 실질적으로 상이야, 상. 상이 나는 해거든.
네.
무슨 사건이 일어난대. 큰 사건이 일어난대. 그 사건 하나로 인해서 그쪽으로 이제 관심이 쏠리게 되는 거지. 술렁술렁거리기 때문에 일월 달까지는 많은 것이 시끄럽다.
네.
내년 운세 이십오 년도에는 편안한 운세거든. 원래는 덜 끓는단 말이야. 막 난리 법석을 떠는데 내년 운세를 놓고 보면 안정적으로 간다. 흥분했던 것이 가라앉는다. 좀 많이 잠잠해지지, 그지? 내가 봤을 때 막 경제는 그렇게 막 썩 좋아지는 건 아니고 사람들이 왜 들끓어서 정리가 돼버렸잖아.
네. 아,
정리가 됐으니까 체념하고 이제 안정적으로 가는 것이지.
윤 대통령 그분은 왜 그랬을까요?
잠시 잠깐 뭔가 홀렸는 거지. 우리가 홀렸다 그러잖아. 귀신일 때 홀켰다 뭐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귀신한테 빙의 됐다.
네. 네.
자기 자신이 아닌 또 다른 그게 온 거지. 그러니까 이제 쉽게 말하자면 대통령은 우두머리거든. 그러면 중심이 있어야 돼. 강직해야 돼. 그 자기 신념이 올바라야 되거든.
네.
곧어야 된단 말이야.
네, 네, 네.
곧어야만이 내가 그 자리를 지킬 수가 있고 이끌어서 갈 수가 있는 것인데, 근데 실질적으로 대는 약하지, 그지? 대가 약하다는 거는 사주가 그렇게 높지가 않은 거지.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 말에 중심을 잃어버렸는 거지. 괴롭잖아. 사람은 괴롭잖아. 욕 들어먹고 좋은 사람 아무도 없거든. 겉으로는 이제 태어난 척 하지만 이 마음에는 병이 쌓여 있었던 거지. 그러다 보니까 이제 또 다른 모습이 나와버렸는 것인데, 그게 잠재되었다가 나도 모르게 이게 터져버리는 거야. 나도 본때를 보여주겠다, 이제 그런 뜻으로 표출이 이제 됐는데 방법이 이제 잘못된 거지.
이십오 년도 좋은 달이랑 안 좋은 달.
이십오 년도는 일월달, 이월달까지는 시끄러워. 이월달 되면 들끓었는 것이 잠잠해진다. 그리고 하반기로 이제 들어가서는 조용히 넘어간다. 잠잠해진다. 경제가 조금 살아날 것이다.
만약에 이번에 탄핵이 되면 두 번째예요.
그렇지.
사실.
쪽팔린 거지. 근데 그 사람 윤 대통령을 사주를 놓고 보면 사실상 편안한 사주거든. 인생이 있잖아. 엄청 편안한 삶을 살아. 고생이 없는 사주인데 사주보다는 높은 자리에 앉아버렸잖아. 그지? 이게 힘들어. 나의 사주보다는 더 센 사주의 자리에 앉아있기 때문에 그거를 다 이겨낼 수가 없어, 이 사람은. 옷을 벗으면 이제 본자리로 돌아가잖아. 그지? 그 십 년이란 앞날을 이렇게 내려다보면 고통 속에서 살기 때문에 그 사람한테는 인생이 굉장히 불행한 인생이 되는 거지.
그 아내 자리도 한몫하지 않았어요.
여자가 사주가 더 높은 사주니까 음양으로 이렇게 놓고 보면 여자가 더 강한 거지. 여자가 그 높은 자리에 앉아있는 사주다 보니까 여자가 너무 더 세면 많은 입방아에 올라서게 돼 있거든. 그러면 구설수가 끊임없이 따라다니게 돼 있고, 흉이 들어오면 흉살이거든. 흉살이 들어오기 때문에 몸에 폐가 들어오게 돼 있어. 몸 속에도 흉이 들어가야 되는 것이고, 그것도 사고수라든지 이런 것이 따르게 돼 있기 때문에 흉은 있잖아. 형도 될 수가 있단 말이야. 형으로 붙들려간다, 갇혀있는다, 이렇게 또 들어가기 때문에 그 사람 밑에는 불행한 인생이야. 왜 우리가 그러잖아. 나라가 시끄러워도 내 삶이 안정적이면 실질적으로 크게 와닿는 건 없거든. 근데 내 자신이 괴롭고 내 자신이 마음에 병이 많으면 있잖아, 나라가 시끄러우면 내 마음은 더 들끓게 돼 있거든. 그런 것처럼 우리가 나를 바라보고 가야 되는 거지, 그지? 우리는 개개인이잖아. 개개인이기 때문에 큰 것은 바라볼 수가 없는 거고 현실 직시를 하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그냥 내 자신을 바라보고 사는 게 오히려 그게 더 현명한 일이지 않을까 싶은데.